제삼십사 회 충청북도 생활체육대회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토요일하고 내일 팔일까지 이 일간 영동군민운동장 위에 보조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자, 여기 지금 육상 트랙입니다. 청주시 대표팀 선수들입니다.
순서가 아니라 원래 마라톤 대회 나가면 자기 백 원 있잖아. 그거야 이게 자기 백 원이야.
회장한테 인사드리고 한 말씀 듣고 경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청주시 선수 여러분 차렷! 회장님께 경례!
이 대회가 일 년에 한 번씩 있는데 그냥 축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준비를 하는 우리 또 오정호 생활체육위원장이 선수 하는데 또 올해 감독으로서도 코치로 한번 우리 이윤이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폭발하기 위해서 왔으니까 달리면서 너무 경쟁에 신경하지 생각하지 마시고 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아무튼 저 즐겁게 달리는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청주하고
좀 더 가까이 모입시다. 좀 더 가까이. 와, 와, 와. 자, 게임 시작됐습니다.
동메달 서금석 충주시 기록 십삼 초 공칠.
오, 야, 축하합니다.
은메달 김병천 증평군 기록 십이 초 육팔. 금메달 주형식 청주시 기록 십이 초 삼공.
오,
동메달 김성자 증평군 기록 십칠 초 공일.
여자부 백 미터.
은메달 김복순 진천군 기록 십육 초 육일. 금메달 이가영 청주시 기록 십육 초 삼오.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청주시 박평식 선수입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 아, 멋있다. 역시 단거리 고수. 와, 멋져버려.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증평군 고진옥 선수입니다.
와, 그냥 압도적 일 위네.
금메달 박평식 청주시 기록 이십오 초 구칠.
와, 이백 미터.
은메달 조금선 청주시 기록 삼십오 초 육사.
오, 오후,
금메달 고진욱 증평군 기록 삼십이 초 칠삼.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증평군 이동균 선수입니다.
재규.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증평군 고진옥 선수입니다.
아, 아쉽다. 화이팅, 화이팅. 처음 출전해서 은메달.
아, 너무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와, 축하합니다. 대단하다. 예.
삼성 충주시 기록 일 분 공육 초 구이. 은메달 임재규 청주시 기록 일 분 공삼 초 구팔.
일 분 공삼 초 구팔.
금메달 이동균 증평군 기록 오십팔 초 이일.
이제, 와, 여자 사백 미터 시상식입니다.
은메달 고민선 청주시 기록 일 분 십오 초 칠팔.
고민선. 우! 와, 처음으로 생활체육대회에서 금메달 땄습니다.
금메달 고진호 증평군 기록 일 분 십삼 초 일팔.
와, 화이팅, 화이팅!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청주시 박평식 선수입니다. 여자부 팔백 미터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청주시 이은정 선수입니다.
올인 일 등!
동메달 박종관 증평군 기록 이 분 삼십삼 초 팔오.
와, 와, 이 분 삼십삼 초 팔오.
은메달 남용우 충주시 기록 이 분 십사 초 팔사.
대단하다. 와, 이야.
금메달 박평식 청주시 기록 이 분 십사 초 공구.
<laughs>
동메달 주현정 보은군 기록 삼 분 십일 초 오구.
은메달 배경자, 증평군, 기록 삼 분 공칠 초 공오. 금메달 이은정, 청주시, 기록 삼 분 공공 초 오삼.
오! 오! 아이고, 무거워라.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화이팅! <laughs> 이야, 이거 뭐, 게임이 안 되네. 거의 뭐.
남자부 천오백 미터 일 위로 골인한 선수는 청주시 진상훈 선수입니다.
와, 증평군. 와, 와,
남자 일 위로 골인하고 있는 선수는 증평군 배경자 선수입니다.
이야, 배경자. 이야, 이야, 일 등 인터뷰 하셔야지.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인터뷰 한번 해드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계속
이야, 대단하시다.
이것 때문에 내가 이따가 왜냐면 이번에 계속 힘을 뺀 것 같아 이번에.
야, 전략 잘 짜셨네.
네.
뒤에 딱 붙어갖고, 야,
아까 팔백 뛸 때는 은정이 치고 나길 봤는데 안 치고 나가더라고.
아, 훈련 엄청 하셨네. 야, 어, 멋있다.
결승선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동메달 정민교, 충주시, 기록 오 분 이십칠 초 칠공.
와, 오 분 이십칠 초.
은메달 박종관, 증평군, 기록 오 분 십육 초 삼공.
와,
금메달 진상훈, 청주시, 기록 사 분 사십구 초 팔공. 이상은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경기 시상이었습니다.
깜빡 놓쳤네.
시상은 충청북도 육상연맹 서성구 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화이팅! 천오백 미터 시상입니다. 예. 마지막, 마지막.
청주시 진상훈 선수가 본부석 앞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백 미터.
이 위는 충주시 남용우 선수.
와, 호린. 와, 연세가 어떻게 되는 거야? 육십일 년생. 육십일 년생인가요? 몇 년생인가요? 육십.
육십일 년생.
아, 그러니까 육십오 세인데, 이야, 어마어마하죠, 이거 뭐.
여자부 삼천 미터 청주시 김경희 선수가 일 위로 골인하고 있습니다.
한가 대단하시다. 와! 이야, 대단하시다. 육십오 세 삼천일 등입니다. 야,
이어서 증평군 정승아 선수가 이 위로 골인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한 거 아닙니까? 와, 화이팅!
동메달 심주희, 증평군.
은메달 남용우 충주시 기록 십 분 공팔 초 공삼.
십 분 공팔 초 입니다.
금메달 진상훈 청주시 기록 십 분 공육 초 삼팔. 동메달 강서아 음성군 기록 십오 분 공칠 초 이칠.
십오 분 공칠 초,
은메달 정순아 증평군 기록 십삼 분 삼십일 초 이공.
십삼 분 삼십이 초.
금메달 김경희 청주시 기록 십이 분 사십 초 팔칠.
와, 와, 십이 분 육십오 초입니다.
입상.
뭐야?
백 미터씩이네. 사백 저 천육백 개주가 아니고.
이등은 하겠는데? 아이, 남자, 남자가 뛰니까 남자가 남아. 남자, 남, 남자가 뛰니까 이네. 이제 다 남자. 남자가 한 일 위권 다섯 개 나와야 되는데. 사 등. 삼 등은 하겠다. 어, 하나는 따라잡겠다. 근데 마지막에 이제.
와, 대박이다.
작전 실패야.
금메달 청주시 기록 오십사 초 구사.
<laughs>
아, 언제 받아보냐, 엄마가 이거.
대단하다. 그래도 너무, 야, 야, 이 대단하다. 성공했네. 어, 축하해.
종합 삼 위 충주시.
이야, 남영호 부부가 올랐네. 감동이다.
종합 준우승 증평군.
오!
종합 우승 청주시.
이상은 제삼십사 회 충북생활체육대회 육상경기 종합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충북육상연맹 서성구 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멋있다. 아, 이, 아, 멋있다. 화이팅! 아, 증평 최고! 아, 멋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야, 대단, 대단하다. <laughs> 야, 증평. 예. 아따, 제일 멋있네. <laughs> 화이팅! 멋있다. 축하합니다.
그래, 맞아.
자책할 필요도 하나도 없어.
맞아요. 근데 진짜 잘한 거야. 스스로 칭찬해줘야 돼.
그렇지, 그럼.
거의 이제껏 그 사백을 일 분 십오 초에 뛴 사람이 없어요. 작년 일 등도 그만큼 안 나왔어. 맞아. 작년 일 등도 더 그보다 더 늦었다고.
야, 충청북도 생활체육대회 육상 경기에서 종합 우승 했습니다. 예. 보글보글 삼겹살.
자, 최영수 팀장 오늘 시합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친해.
저 회장님 한 말씀 듣고 안녕하세요. 학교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선물을 볼게요.
네.
아무튼 자기 실력대로 발휘하는 분들 계셨고 또 내 실력대로 발휘 못하는 것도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즐겁게 어, 잘 뛰었다고 생각하셔서 저희들이 그냥 우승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전건은 잃어버리시고 앞으로 다음에 우리 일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 아무튼 청주시가 우승한 거 축하합니다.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고 청주시 육상연맹을 위하여 한번 자, 위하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청주시 육상연맹을 위하여!
위하여! 오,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자, 간단하게 어, 우리 청주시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이제 임기가 사 년째 올해 마지막이긴 하지만 어, 우승을 한 번도 내놓지를 않고 우승을 했어요. 올해도.
우와.
작년에 우리가 청주한테 일 점 차이로 심심이 조마조마해서 어떻게 우승을 했는데 올해도 말기까지는 증평 마라톤에 걱정이 좀 있어서 한 삼, 사 점 차를 지다가 막판에 우리 팔백 미터 선수인 남녀 선수하고 그리고 계주 선수들, 사백 선수들이 어, 많이 기량을 또 뒤에 받쳐줘서 무사하게 우승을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선수들 그리고 임원들 모두 격려하는 마음으로 박수를 서로 한번 쳐봅시다.
박수! 어어어.
자, 우리가 자, 우승을 했으니까 사실은 우승했기 때문에 만끽하는 것도 하나의 또, 응? 우리가 그런 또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묘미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금 이 자리에 와주신 우리 회장님 이와 그리고 이사님들 그리고 전무이사 이와 그 함께 해주신 이사님들이 너무 고맙고요. 함께 해주시는데 또 그냥 올 수 없다고 어, 격려금을 주셨어요. 요거 잠깐만 나열해 드릴게요. 저희가 체육회에서 선수들한테 어, 오늘 당일날 만 원씩 또 추가금을 해서 십이만 원, 그리고 청주시 아까 과장님하고 체육회에서 오신 거기에서 이십만 원 또 격려금을 주셨어요.
와.
그리고 우리 청주시 육상연맹 회장님께서 육상연맹 대표로 이십만 원 격려금을 주셨고, 어, 청주시 육상연맹 김종문 이사님께서 어, 삼십만 원 선전을 해주셨어요.
어휴.
그리고 박강수 부회장님께서 이십만 원 또 격려금 주셨고, 어, 이윤 이사님하고 최미숙 이사님께서 또 십만 원씩 격려금을 해주셨어요.
오.
그래서 우리가 식대하고 뭐 해서 조금 어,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연맹 이사님들과 회장님을 비롯해 선수들에게 최대한 먹는 거에 대해서는 오늘 좀 말없이 먹게끔 그렇게 베풀 예정이니 선수들께서도 맛있게 잘 만찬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그리고 또 정민호 저기 이사님께서 오셨는데 잠깐 오셔서 우리 케이크 요것 좀 한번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어.
회장, 회장님, 회장님.
저희 잠깐 막둥이가 민선이? 고민선? 민선이 어, 민선이 잠깐 나와서
<laughs> 막둥이한테. <laughs>
우리 청주시가 오늘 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우승 축하하는 의미로 청주시 우승 화이팅 하면 서로 박수 치면서 촛불 끄겠습니다. 자, 청주시 우승 화이팅!
화이팅!
생활체육위원장이 건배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우승을 해서. 그리고 우리 생활체육이 더욱 발전이 되고 청주시가 앞으로도 계속 우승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청주시 선수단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하면서 건배를 하겠습니다. 청주시 육상 화이팅!
화이팅!
에 대해 또 성적 잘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뭐 청주시 생활체육을 위하여 한번 하겠습니다. 청주시 생활체육을 위하여!
왜요?
그래서 생활체육과 우리 육상연맹이 같이 협업이 돼가지고 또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건배제의를 청주시 육상연맹과 생활체육을 같이 하겠습니다. 또 위하여를 해주세요. 자, 가까이 주세요. 청주시 육상연맹과 우리 생활체육을 위하여!
로켓은 회장님께서 또 저기 하신다니까 주세요.
와, 이쁘다. <laughs>
생활체육 청주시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이제 충청북도에서 이렇게 행, 행사를 하지만 청주시가 항상 우승을 하는데 쉽게 우승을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어, 노력을 최선을 다했고, 또 저는 오종원 감독한테 고마운 게 타 클럽은 그 엘리트 체육인이 그, 저, 아마추어들 이렇게 할 때 그 레슨비를 받고 가르쳐요. 아, 근데 정말 목요일날 자기 시간, 자기 시간을 개인적으로 빼면서 이 충북 사랑을 위해서 정말 그 애정을 가지고 한다는 것은 이 어찌 청주시의 육상이 앞으로 어, 영원히 우승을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 정상에 서기까지는 상당히 참 힘들고 고단했지만은 그리고 또 그것도 지킨다는 거 쉽지가 않아요. 어, 틈틈이 그, 거기를 어, 일 위를 노리는 어, 어, 분들이 많아요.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승승장구해서 어, 여러분들이 우승을 하고 오셔서 너무나 반갑고, 저도 그래도 부랴부랴 어, 늦게나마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청주시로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아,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종원 감독님의 주축으로 해서 이렇게 청주시 육상 어, 우승 진심으로 어, 고맙게 생각합니다. 박태선 청주시 연맹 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또 우리 김종문 어, 부회장님께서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 청주시의 자산이고 보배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의 영광과 여러분들의 에, 건강을 위하여.
왜요?
아, 오늘 진짜 즐겁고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하루를 보냈습니다.
몬스터한 좋아요.
구독과